오늘은 어제 강의를 보충할 건데 A열의 불연속 셀 범위와 C열의 불연속 셀 범위를 각각 복사해서 이쪽에 하나씩 붙였습니다. 이번엔 A열과 C열을 한 번에 선택을 해서 이쪽에 붙이는 걸 해보겠습니다. 어제 코딩했던 게 이것인데 여기에 union이란 method가 있습니다. 인수를 보면 괄호 안에 콤마 단위로 range형 인수가 여러 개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지금 두 개만 넣습니다. 괄호로 닫고 엔터를 치면 콤마 앞에 있는 게 바로 선택된 범위 이쪽이 되는 것이고, 콤마 뒤에 있는 셀 범위가 어제 잡았던 C열의 범위가 되겠습니다. 그 두 개의 범위를 union이라는 합집합 개념의 method를 이용해서 합치는 겁니다. 여기까지가 하나의 셀 범위가 됩니다. 엔터를 치면 이렇게 되고 복사해서 넣으면 되겠습니다. 자, 마치겠습니다.